우리가 가장 생각을 해볼 만한 게 뭐냐. 인간의 3대 욕구가 뭐야? 첫째가 식욕, 수면욕, 성욕. 우리가 보통 이렇게 얘기하지, 그죠? 우리 성욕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지. 자, 식욕, 수면욕, 성욕. 요거는 같이, 이 성욕은 식욕하고 수면욕하고 겸상을 하면 안 돼야. 버르장머리 없는 거예요. 해도 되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 그거는 욕구로 들어갈 수가 있어. 하지만 꼭 해야 되는 것들은 욕구라고 할 수가 없지. 잠은 꼭 자야 되지 않니? 잠 안 자고 뭐 활동을 할 수 있겠어? 밥은 꼭 먹어야 되잖아. 하루에 세 끼, 네 끼, 응? 한 끼, 응? 꼭 먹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될 문제가 아니야. 잠자고 먹는 거는. 근데 이게 성은 어떻게, 이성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는 욕구로 들어갈 수가 없어. 이쪽에 이거는 꼭 해야 되는 거예요. 그 필수요, 이거는. 뭐, 이거 생존의 가장 필수적인 조건이기 때문에 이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문제가 아니라 꼭 해야 생명의 필수 조건이야. 하지만 성욕은 뭐예요? 필수 조건이 아니야. 이 두 개가 충족이 되고 나면 제일 먼저 찾아오는 게 이제 성욕이 찾아오는 거지. 그러니까 의식주라고 하잖아요. 또 의하고 주는 또 식하고 겸상을 할 수가 없어. 먹는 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될 문제가 아니에요. 그치? 옷은 막말로 얘기해서 없으면 빨개 벗고 돌아다닐 수도 있어. 집구석이 없으면은 들에서 자도 되고 노숙을 해도 돼야. 하지만 밥은 어떻게 돼야? 안 처먹으면 뒤져. 그렇잖아요? 이거는 여기 겸상을 할 수가 없는 거지. 이거 3대 욕구라고 하는 거는 잘못된 얘기요. 그지? 욕구는 뭐예요? 성욕. 야, 옷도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 자네도 그렇잖아. 옷도 멋있는 거 입고 싶잖아. 그지? 그게 욕구요. 그런 것들이 욕구라고 할 수가 있어. 이쁜 여자 만나고 싶잖아. 그 욕구지. 만나면 손잡고 싶은 욕구가 생기고, 뽀뽀하고 싶고, 그럼 안고 싶고, 그 욕구가 생기는 거잖아. 그거는 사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될 수가 있잖아. 안 하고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젊은 니들은 안 하고 살 수가 없지, 이놈들아. 뭘 고개를 끄덕끄덕거려. 필히 해야지, 니들은. 응? <laughs> 웃기는 왜 웃어요? <laughs> 어? 자, 근데 만약에 성욕을 억제한다 그래갖고 전부 다, 응?
불화를 다 까봐. 어? 장가를 안 가봐. 인류가 멸망을 해. 그래 안 그래? 그러면 뭐 우리가 성욕을 억제하기 하면은 인류를 멸망시키려고 지금 작정을 한겨? 아니지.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성욕 같은 것이 한 개만 더 있어도, 하나 있는데 하나만 더 있어도 도 닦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만큼 이 본능이라고 하는 거. 이건 본능에, 이것도 본능이지만 꼭 해야 될 본능이고, 이것도 요 본능이 충족되면 어떻게 돼? 꼭 두 번째 제일 첫 바다로 오는 게 등 따시고 배부르면은 이성 생각 나는 거예요. 등 따시고 배부르는데 뭔 걱정이 있니? 그 다음에 할 게 무엇 있어? 이것밖에 더 있어? 그지? 근데 이거를 잘 다스려서, 응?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경지에 도달하는 게 바로 수행이라고 하는 거야. 꼭 해야 된다, 꼭 안 해야 된다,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야. 내가 그거에 대해서 마음이 쏠리냐, 마음이 꼴리냐, 마음이 안 꼴리느냐, 어? 해도 되냐, 안 해도 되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경지를 나아가야 되는 거야. 물론 거기까지 나아가기가 쉽지는 않지. 응? 쉽지는 않지. 쉽지 않지만은 그 쉽지 않은 걸 하는 거니까 수행이겠지. 하지만 이 욕이라고 하는 것이, 이건 욕이 아니야. 이건 욕이라고 하는 것이 뭐야? 추구하는 거잖아. 그지? 두 개가 충족되면 일바따로 오는 게 성욕이야. 그 다음에 이제 의, 주. 그 의 중에는 차도 의에 속하는 거예요. 좋은 차 끌고 다니고 싶고 한 거. 좋은 차 끌고 다니고 싶고, 남한테 좀 잘 보이고 싶고, 어? 뿔갈이 좀 하고 싶고, 이런 게 전부 다 뭐예요? 욕구잖아, 욕구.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들이야, 그게. 그지? 이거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걸로 만드는 것이 바로 수행이야. 그러니까 성욕이 있다고 사람들이 얘기하면은 굉장히 아주 수치스럽게 생각하고 아주 공부가 덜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젊은 너희들은 당연히 이게 있어야지. 그거 잘못된 거 아니야. 그 잘못됐다고 하고 자기를 갖다가 자책을 하거나 또는 죄의식을 갖는다거나 이렇게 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 나중에 수행을 열심히 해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경지에 가야지. 또 결혼을 하면 아이들을 또 생산해야 될 거 아니니, 그지? 그게 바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경지에 도달해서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어. 그래서 성욕에 대해서 너무 죄의식을 갖지 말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경지로 이걸 승화시키란 말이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건, 이게 안 해도 되는 그 경지에 승화시킨다는 게, 이건 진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건데, 인간의 욕망이라고 하는 것이 해야 되잖아. 하고 싶잖아. 어? 근데 이것을 그 단계까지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되는 거예요. 진짜 마음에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쁜 여자 보면은, 어? 벌써 밑에가 반응이 싹 온다. 이건 잘못된 거지. 머리로는 눈으로 봤으니까 미추를 알아볼 수 있잖아. 그지? 아, 이쁘구나. 그렇다고 해서 아무리 돌을 닦았다고 해갖고 퍼플키니, 응? 메롱으로 보일 수는 없잖아. 그지? 이쁜 건 이쁜 것이고 못난 거는 못난 것이고, 내가 보기에 이쁠 수가 있고 저 사람이 보기에 미울 수도 있고, 그죠? 내가 보는 여성상이 있고 저 사람이 보는 여성상이 있기 때문에 내가 볼 때 이쁘게 보이면 이쁜 거요. 이쁘다고 생각하는 것이지. 도 닦았다고 해갖고 내가 보는 이쁜 사람이 그냥 사람으로 보인다? 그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는 <laughs> 그 말 같지도 않은 소리요. 예? 이쁘거나 미우거나 미쁘다 밉다를 구별을 할 줄 알지만 거기에 마음에 이렇게 동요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지. 그렇게 돼야 되는 것이 공부하는 거야. 성욕을 끊고 여자 생각나면 죄책감이 있고, 응? 막 이렇게 생각하는 거, 그게 더 문제인 거야. 응? 너희들은 자연스러움이거든. 그런 것들이 자연스러움이야. 자연스러움. 자연스러움이 자연스럽게 표출되는 것이, 그거를 자꾸 미라고 하면은 어떡하라는 거야. 자연스러움을 그냥 수용하는 거야. 아, 그렇구나. 그러면서 그러한 욕구로부터 내가 벗어나는 거지. 욕구가 뭐예요? 감정 상태 아니야. 그렇잖아. 그 감정으로도 벗어나면 어떻게 돼? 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지. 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해도 되고 안 해도 될 수 있는 마음의 경계가 중요한 것이지. 그래서 성욕이나 뭐 이런 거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언급하는 걸 보면은 인간의 속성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들 얘기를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렇게들 알고 수행을 하도록 해야. 응? 자, 끝.